느껴볼 수가 있는데요. 이 이병헌 감독의 특유의 리드미컬하고 위트 넘치는 대사, 또 류승룡과 안재홍의 맛깔나는 티키타카, 그리고 김유정 씨의 시너지까지 정말 한치의 빈틈이 없는데요. 자, 그러면 이 주역분들과 감독님을 모시고 지금부터 닭강정에 대한 이야기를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기자님들께 우리 류승룡 씨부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닭의 아빠, 닭강정에서 최선만 역 맡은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어서 안재홍 씨.
네, 안녕하세요. 닭강정에서 고백중 역할을 맡은 배우 안재홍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어서 김유정 씨.
네, 안녕하세요. 닭강정에서 미나 역을 맡은 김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병헌 감독님.
안녕하세요. 닭강정 연출 맡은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류승룡 씨가 대표로 어떤 작품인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닭강정 의문의 그러니까 배달된 의문의 기계에 우리 딸 미나가 들어가서 안재홍 씨가 이제 놓친 그 닭강정을 외치게 되는데 그 기계가 얘기하는 대로 변하는 그런 기계예요. 그래서 닭강정으로 변해서 그 딸을 이제 구하기 위해서 우리 또 미나를 흠모하는 우리 고백중 씨와 같이 고군분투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우선 소재를 찾고 있었고요. 웹툰 원작으로 한 소재들을 찾고 있었고, 아, 이거 재미있겠다 싶은 건 다른 제작사가 먼저 가져갔더라고요. 그래서 남는 거 없냐 <laughs> 했는데, 그냥 한번 보시라고 저 회사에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봤는데, 처음에 약간 헛웃음이 났는데 <laughs> 이게 계속 보게 만드는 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뭘까 이게 뭘까 하다가 며칠 동안 그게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가지고 우선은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고, 다행히 제작사에 물어봤더니 이거 하겠다는 사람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럼 한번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때 막 극한 직업이랑 멜로가 체질 직후라서 자신감도 좀 있었던 것 같고, <laughs> 아무튼 이야기의 장점이 분명히 있었고, 주제를 조금 확장시키면은 더 재밌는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될 것 같다라는 계산도 있었고요. 매력이라고 해야 될까? 그냥 이 소재 자체, 이 설정 자체가 매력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감독님 말씀처럼 그냥 한 줄 로그 라인이 굉장히 신선했어요. 닭강정으로 변한 딸을 구하는 좋아하는 남성과 또 아빠의 고군분투 이야기. 그게 재밌었는데 그게 맨 앞에 전면에 딸이 닭강정으로 진짜 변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했고 그 다음 이야기들이 상상했던 것들 이상으로 계속 전개되는데 그 큰 매력에 빠져서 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겠구나 라는 설레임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네, 저는 대본을 보는데 정말 어디서도 본 적 없는 걸 넘어서 정말 상상조차 해볼 수 없는 그런 이야기가 너무나 신나고 아주 쾌감 넘치는 그 이야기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마치 정말 닭강정을 먹는 것처럼 맛있고 아주 기분 좋아지는 그런 작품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함께 하고 싶었고 한 번 맛보면 멈출 수 없는 맛을 가진 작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1회를 보면 이제 2회를 계속 봐야 하는, 네, 끊을 수가 없는.
그렇죠. 그렇죠. 어느 순간 10회를 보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도 있을 겁니다.
와.
전 일단 좋은 기회로 닭강정이란 작품의 대본을 읽게 됐는데, 우선 대본을 볼 때부터 너무 전 막 웃으면서 봤어요. 혼자서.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꼭 하고 싶다고 바로 얘기를 했었던 것 같고, 원래부터 이병헌 감독님 작품을 워낙 좋아했었고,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드라마가 멜로와 체질이기 때문에. 아니, 실제로 그렇습니다.
지금 갑자기 프로포즈.
실제로. <laughs> 그래서 멜로와 체질 대본집도 막 선물 받고 그랬었어요.
<laughs> 네.
제가 진짜 팬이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같이 한번 작업을 하면 정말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감사한 마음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한테도 필요하고 닭강정에도 필요하고 한국 영화계 드라마에게도 필요한 아주 귀한 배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닭강정은 사실 대본을 드릴 때 당연히 그냥 생각할 수밖에 없는 배우였는데 또 닭이라서 약간 <laughs> 조금의 미안함? 제가 부탁하면 하실 것 같은데 <laughs> 이게 또 닭이라서 약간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고착화돼가는 어떤 그런 그 부담감이 있었으니까. 그런데 무빙에서 닭을 튀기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큰 건 아니었구나, 큰 문제는 아니었구나. 그리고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닭강정에게 너무 필요한 배우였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네, 놀랐고, 그냥 이제 그냥 한번 재밌다고 하시니까 한번 읽어봐야겠다 했는데, 사실 제 역할이 닭강정으로 변하고 이런 거에 대한 놀라움보다는 그 시나리오 자체에 좀 놀라움을 느껴가지고, 제가 이런 스토리를 굉장히 좋아하는구나를 이 닭강정 대본을 보면서 느꼈거든요. 그래서 닭강정으로 변하든 아니든 같이 참여해서 촬영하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에 그랬습니다.
우선은 처음에 시나리오를 보고 대본을 보고 그리고 웹툰을 그 다음에 참고를 하기 위해서 봤어요. 근데 웹툰을 보자마자 느낀 건 이거 내가 해야 하는 거구나 하는 생각을 먼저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생김새랄까요?
직관적으로.
그게 참 많이 흡사하다는 인상을 받았고, 그래서 외적으로는 뭐 가르마 정도 탔다, 뭐 그 정도만 했는데 참 많이 유사함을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이 원작 웹툰에 저 인물이, 저 캐릭터가 튀어나온 듯한 느낌을 구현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커졌던 것 같습니다.
와.
그리고 또 외적으로는 또 이 정말 뭐랄까요? 정말 이 마성의 매력을 지닌 이 웹툰만이 가진 어떤 분명한 언어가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작품에 맞는 화법은 무엇일지를 고민을 하고 이 작품에 맞는 tone and manner를 구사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임했습니다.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닭강정으로 변하게 되면서 뭐 제가 등장을 하긴 하지만 굉장히 짧고 굵게 나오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미나라는 캐릭터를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하나 고민을 하다가 그냥 재밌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현장에 놀러가는 기분으로 이렇게 갔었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 뭐 와이어도 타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시도를 해서 그런 재미를 또 느꼈던 것 같아요. 닭강정 탈도 쓰고, 네, 그런 게 되게 색다른 경험이었습니다.